너 이거 화이팅! 화이팅!
나단군, 나단군.
야, 뭐해?
상범아, 뒤에서 달라고 해도 더.
아니, 주지 말고 드리블하라고. 드리블하면서 공이라고. 맞아. 야, 바로 야, 실수로.
다시, 다시 바로.
나 있잖아. 빨리 하라고.
어, 지호 올라와. 은석이 좀 올라와주고, 가온이 더 올라오고, 가온이 더 올라오고. 상대방 편하게 놔두면 안 돼.
되잖아. 어떡해. 아니야, 괜찮아.
가온아, 이제 볼 쪽으로 당겨주고 저기 가운, 가운데 사람 잡아야지. 구 번. 가온아, 가온아, 공이 저기 있으면은 상범이가 당기면은 너도 같이 가줘야지. 이 사람 나중이야, 나중.
잘 만지고 멘트하고 있어야 돼. 알았지? 나중에 들어가가지고 못 뛰어다니면 안 돼.
가온 커버. 거기서 바로 은석이 더 내려주고 반대로.
저 너무 더운데요?
거기서 이겨야 돼. 거기서 이겨야 돼.
실수로 알, 말 알려줬거든요?
거기서 이겨야 돼. 같이, 같이, 같이. 은석이 짤. Good. 어, 은석이 good, 은석이 good.
다 같이 같이.
엄마 뭐해?
상대방도 모이고 우리도 모였을 때 볼 사이드로 뺏어내야 돼.
한 번씩 있다가 좀 쉬었다가
사이드로.
세 개, 세 개.
상범이 너무 왔어.
한 번 하고 한 사람당 다섯 번씩 하고
가온아, 뒤에서 빨리.
그냥 그냥 말해. 열다섯 번 됐지?
있다가 좀 쉬었다가
맞아, 누나랑
바짝 나와주고.
꼴대가 이상해. 아니야. 꼴대가 거의
가온아, 반대 멘트 봐야 돼. 가온아, 반대 멘트.
나 앉아 있어.
은석이 빨리 나와주고. 어, 은석이 good. 가온이랑 상범이 너무 가까우면은 한 사람이 두 명 놓치잖아.
받아. 아니야.
한 명씩 잡아야지. 한 명씩. 가온.
아이, 빵 맞고 빵
우리 준비하고 있어. 상범아, 더 안쪽으로 저 사람.
이번에는
우빈 준비.
야,
뒤에 나가자. 뒤에. 우빈아, 킥할 때 어떻게 해야 돼? 우빈. 중앙수비 모아놨어야지. 중앙수비 모아놓고.
아니 아니. 저부터 먼저인데요?
그렇지, 같이 같이
저거면
가온이 또 당겨주고.
잡고 패스 주고 사람 빨리 나가 나가.
가온이 부딪혀야 돼. 물르면 안 돼. 가온.
어, 먼저 해도 돼. 먼저 해도 돼.
가온아, 가서 부딪혀. 은석이 또 지용이 또 바로 몸으로 가야 돼. 몸으로.
선 돌아, 돌아서 패스 주고 빨리 뛰어와.
자, 나단. 가온 good. 가온이 여기 사이드야.
또 한 사람당 다섯 번씩
가온이 못 돌아서게.
네.
패스 주고 빨리 와.
그렇지.
패스 주고 빨리 달려.
지금도 조금 늦어.
그렇지.
우빈이 못 돌아서게.
나 윤준아.
은석이 내, 은석이. 가온이가 이제 가온.
나가. 도로 지금 와. 그렇지.
지용, 지용.
마지막.
어,
나.
어, 아니.
여기가 나와.
이렇게.
어.
둘만 하면 끝이야.
한 사람당 다섯 번씩.
아니, 뭐해?
또 바로 볼에, 또 바로 볼에 나와주고. 가온 나가면 안 돼.
선 돌고 패스 쳐.
은석이 또. Good. 지용 up, 지용 up. 가온이 좀 더 올라와주고.
한 사람당 다섯 번, 한 사람당.
Good.
다섯 개가 아니라.
상범 더 내려주고.
두 번씩밖에 안 했는데 지금.
가온. 볼이 없을 때 빨리 자리 잡아야지. 볼이 없을 때, 볼이 없을 때. 더 뒤에서 수비, 더 뒤에 수비.
한 사람당 다섯 개.
이거 세컨 볼 먹어야 돼. 세컨 볼.
아니, 내가 먼저 했어.
침착, 침착, 지금 침착.
어.
은석이 구경하면 안 되지.
주아가, 주아가 먼, 주아가 전담하면 멈추면 돼.
지우야, 그냥 갖다 한번 때려라.
네. 야, 내려, 내려. 누나 지금 세 번 했어.
이게 세 번째.
아우, 저번 경기도 말했잖아. 상대방 상황에 내뜨면 안 된다고. 못 돌아서게 바짝 가줘야지. 우리 밀고 몸싸움 해야지.
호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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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진짜.
침착. Good, good.
그냥 이거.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아, 치.
아니야, 나단이가 올리고.
아, 빨리.
이 번.
요요요요. 요, 요, 요. 이기 상황이 되지 별로 그래?
예헤이. 가온이 나와주고. 가온이 꽝! 못 돌아서 꽝! 그렇지. 상만이 꽝! 거기서 바로 싸워. 거기서 바로 싸워.
반대!
나단 반대 멘트 보고.
반대 잘해!
한 번 더. 지웅 한 번 더. 지웅 한 번 더.
반대로 전환! 그렇지! 좋았어.
한 번씩 계속 나와. 나단, 지웅. 나단, 지웅. 이 번 하려고 하는 상대방이 두 명 왔지.
요요요.
그럼 아니면 선택을 바꿔야지.
요, 아니야, 한 번 더 해. 어줘.
상범이야.
뭐, 다섯 번째야?
침착. 받아줄 위치.
한 번씩 빠르게, 빠르게!
가온아, 왜 앞에는 안 봐?
너무 장난치면 안 돼.
가온.
어, 야, 우리 볼이야.
앞으로 잡아놓고 앞으로 줄 수 있는데 왜 저기 상범이만 주려고 그래? 앞에 보고 아니면 굳이 옆으로 가야지. 사람 잡아야 돼.
오케이, 이건 이따가, 이따가 호흡하고.
공 없을 때. 공 없을 때 미리 여기! 여기 이 사람 누가 잡아? 말을 해! 한 명씩 잡으면 되잖아.
다음번에는, 자, 치고 가서 돌았지?
상범아, 달라고 할 수 있잖아!
봐봐, 또 봐봐. 더. 봐봐, 봐. 돌았지? 해. 주고, 주고 한 번 더. 하고서, 주고, 막, 하고.
가온이 커버!
이거 또 주고 받고, 알았지? 이것도 주고 다섯 번.
쭉! 윤석이 사이드로 쭉! 그렇지, good!
고, 해.
지금 빨리 올라와서 받아주고 가온이 물러서 있으면 안 돼!
아, 보고, 보고. 그렇지.
나단 부딪히고 상범이 커버 준비! 지우 good 수비! 지우 good!
너 왜 안 웃어?
노스터, 성민, 노스터. 주고받고, 주고받고, 주고받는 걸로 해야지. 아, 돌아서.
성민아, 벽 세워야지.
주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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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그렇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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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주고, 주고, 그렇지.
괜찮아. 안 괜찮아. 맞아. 야, 고추 잘 박아. 자, 분위기 올려, 올려. 파이팅하자.
받아.
아니, 아니, 저 와야 돼, 저 와야 돼, 저 와야 돼. 아니, 일 대가 좀 이상해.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 이렇게 그만.
앞에서 앞에서.
괜찮아, 거, 거기서 바로 수비 괜찮아.
화이팅!
어, 상범.
화이팅! 화이팅!
어.
화이팅! 화이팅!
같이 올라가줘야지. 같이.
화이팅!
바로 good.
계속해, 계속해.
윤석이 반대 준비. 바로 가, 바로 가야 돼. 바로. 볼에 바로 바로 가.
한 번에 나갔어야 돼.
윤석이 마무리까지. 지금 또 수비 아주 good. 지금 한 번 더 윤석이 good.
끝까지, 그렇지, 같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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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선생님이 아까 뭐라고 했지? 좋다고 하고 어떻게 하라 그랬어? 상범이 커버. 윤석 빨리 자리 와주고.
뺏기지 말고.
길게 클리어, 길게 클리어.
오쇼.
가온아, 사이드 앞으로.
분위기를 올려.
사이드 앞으로 고. 와. 가온 뭐야?
그 앞에서
하준, 예성, 그 앞에서.
지우, 지우 나와. 은석이 가.
화이팅!
뭐에 미리 내려.
근데 왜 나와라?
은석이 머리 위로 로빙 되고 있어.
뭐 하세요? 안 들어가야죠.
그렇지.
What are you doing, man? 머리구나. 미안해.
그렇지, 좋아, 좋다.
지금 자리 잡아야지. 자기한테 공이 없을 때 뭐, 뭐 할지 생각하라고 했잖아.
미리 올라갈 필요 없지. 위치 지켰다가 제이가 지금 올라가 있잖아.
아, 주변을 살펴. 또 오른쪽으로 줄 것 같잖아. 주변을 살펴. 빨리빨리 나와. 볼에 나와줘.
떨어지는 거.
지우 공 지켜주고. 지우 공 지켜주고. 윤석이 공, 지우 공.
미리 줘, 미리 미리 주면 되는데.
바짝 가운데 바짝이 못 돌아서게 했어야지. Good. 윤석이 good. 지우 자신 있게. 한번 받아주고. 가온 지금 볼 쪽으로 더 가야. 상범이 뒤로 가야 너가 상범이 뒤를 봐주지. 가온아, 너가 상범이 뒤쪽으로 가야지. 상, 가온 뒤에 뒤에 멘트 이거 봐. 가온 네가 상대방보다 앞에 있어. 앞에. 가온
야야야, 진짜 물.
빨리 멘트 정리해야지. 하나씩 잡고. 지우야 여기 줄 수도 있잖아. 여기 또 와주고. 은서가 네가 또 와. 너가 밑에 있어야지. 그래. 바짝 따라다녀. 눈치 주지 말고 바짝 따라다녀. 헌하단 따라다니라고.
아, 좀 쉬었다가
바짝 따라다녀. 이거 봐 헌하단. 은서가 붙어.
괜찮아, 주원아, 빨리 일어나. 괜찮아, 잘했어.
오케이. 침착하게 마무리.
오케이.
어. 헌하단 더 바짝 붙어 있으라고 했지. 은석이 나이스 했어.
뭘 그렇게 쉽게 한 번에
지우 good.
맞아.
볼에 바로바로 나가줘. 싸워야 돼, 싸워야 돼. 준비하고 싸워.
아니야, 나 있어.
유빈아, 킥할 거면 우리 수비 모아놔야 돼. 가운데로. 킥할 거면. 아니면 줄 거면 주고. 이거 리바운드 봐야지. 지우 싸워줘야지. 뭘 구경해. 나랑 같이 와.
나이스 패스.
은석 빨리 커버 들어가고.
슛! 아, 예서 good! Good 패스!
사랑,
은준아, 아이씨.
상대방이 공 잡으려고 하면 이 사람 잡을까지 왜 기다려줘? 지금 잡으려고 하면 네가 가서 몸으로 밀고 너가 하려고 해야지.
한 명만 하고 예성아, 나이스 패스, 나이스 패스. 저 제이야 지켜야 돼.
바로 바로 상범아 왜 불러?
그렇지, 눌러주고 앞에, 앞에 눌러주고 앞에 패스 오는 거 막아주고.
어.
그렇지.
오케이 바로 바로 은석 은석 바로 와.
Good.
가운 바로 가운 못 돌아서게. 벗겨지면 안 돼. 벗겨지면 안 돼. 지우 은석 바로. 어 은석.
그렇지, 끝까지 해주고.
침착.
예성이가 끝까지.
침착 지우.
나이스.
야, 이제, 야, 이제 덤벼.
나단 good! 바로 가! 나단 괜찮아 지우! 가온아 반대 멘트 봐. 은석이 반대! 가온이 볼에 나가 이제! 볼에 나가! 나단 뛸 수 있어. 바로 일어나서 너 걸로 해야지. 가온아 방금 볼에 나가는 거 늦었어. 따라다녀. 이지우 여기, 여기 두 명 잡아야 돼.
이번에 여기 둘 서서 두 명 서서
나나 상대방은 머리 하려고 하면 너는
패스 주고 돌면서 패스 주고 도는 거, 러닝하면서 패스 주는 거야. 한번 잡고, 한번 잡고 패스. 그렇지. 그렇지. 선생님 그만할 때까지
은석 바로. 가온아 빨리 라인 올려. 가온아 너 혼자 있잖아. 상범 너무 내렸어.
패스 정확하게, 패스 정확하게 잘 잡고.
거기서 바로 사이드로 볼백.
패스하기 전에 컨트롤 먼저 잘해야 돼. 컨트롤. 컨트롤 먼저 잘해야 돼.
사이드로 볼백 은석이고. 좋아 지우 바로. 와 지우 good. 우빈아 길게 가, 길게 가야 돼. 가운데 말고 지우 더 올라가. 이지우 더 올라가. 우빈이 길잖아.
터치가 많아.
가운 바로 커버.
템이 많아.
은석 사이드 앞.
아니, 뭐야?
바로 볼에 나와. 가운 준비하고 지우 준비하고. 지우 up, 지우 go, 지우 go.
그렇지. 또.
어.
보고. 다시 안 되면 뒤에 있다.
가운 누구 잡을지 생각해.
뒤에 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또 볼 보고, 또 볼도 보고, 볼이 어디 있는지 보고.
또 다시 벌려서, 벌려서.
지우 같이 올라와줘야 돼. 지우 크로스. 와.
나가자, 은준이 나가자.
지우 good. 가운 이 사람보다 더 있어야지 가운. 지우 더 밑에 위치. 볼만 보지 말고 사람도 보고.
오케이, 스톱. 좀 쉬었다가.
은석이 바로 또 지용이, 지우야! 지우야! 같이 와줘야지, 지우! 지우 바로!
수비.
Good! 은석 준비하고! 가온이 더 올라와도 돼! 가온이 꽝! 가온아, 발로만 하면 안 된다! 나나 따라가지고 지우 준비! 은석아, 이, 은석아 이때 너가 가온이랑 위치가 같아야 돼. 더 밑에 내려와줘야 돼. 그렇지. 가온이 볼에 나가도 돼. 은석이 반대면트 보고 가온이가 볼에 나와. 가온이가 나와야 돼. 가온, 가온이가 나오고 은석이는 이거 보는 게 맞지. 너의 볼에 안 나오잖아.
이번에 와서.
가온아, 가온아 이게 한번 바짝 잡아. 따라다녀.
이번에 일로 와, 또 와, 또 와서.
잡고 밀고 따라다녀, 따라다녀. 하지마, 따라다녀. 이거 봐. 상대방보다 앞서야지.
좋아, 일로 와, 좋아. 좋아, 이쪽 와서.
지우, 상대방보다 앞서야 네가 커트할 수가 있지.
준비 내려와, 내려와, 일단 내려와. 하준이도 한 칸 더 내려와. 그러고 이제 지금 지금 하준. 안 되겠다.
어, 길게 지우.
너희 뛰는 걸로 갈래?
그렇지. 돌아서 전진.
뛰는 걸로 할래?
너 은석 네가 해. 너 바로 리바운드, 바로 리바운드.
이번에 논스톱으로 준비.
몸으로 허지웅. 또 발로 가냐.
준비, go!
상범 준비해주고 지웅 같이.
그렇지, 또 가고. 바로, 바로바로 가야 돼. 논스톱이니까 바로바로 가야 돼.
은석이 뒤에, 은석이, 은석 여기.
너무 세게 주면 안 돼. 이건 너무 세게 주면 안 돼.
가온이 빨리 자리 들어가.
살짝, 살짝 죽여줘야 돼. 죽여줘야 돼.
와, 상범 더.
너무 세게 주면 안 돼.
지우 올라와주고. 상범이 자리 잡고 가온이 자리 잡고.
예, 거기 좋아, 걸로 가면 돼. 좋아, 걸로 가면 돼.
지우 가! 지우 준비! 나단 준비!
정확하게. 그렇지. 그렇지. 또 바로 보고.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거기 가야지, 저기 수진이. 저기.
또 뒤에서 받아주고 은석아 쳐도 돼. 가온 준비하고 있어. 가온 몸으로. 그렇지. 또, 또, 또 몸으로. 상범 나오면 안 돼. 쭉쭉 물러. 상범 물러. 상범 따라가, 상범 따라가. 은석이 같이 가줘. 은석이 같이. 상범 더. 나단 지웅 자리 잡아.
일로와, 일로와, 스톱, 스톱.
가온아, 발로만 가면 안 돼.
스톱, 준비.
몸으로 같이 가야지.
친구 아프, 하준이가 지금 아팠어.
유빈아, 지금 우리 팀 누가 편한지 봐봐. 빨리 줘야지. 그래. 상범아, 지우! 지우 사이! 가온 빨리 안으로 당겨. 상범아 쳐, 네가 해. 가온 가운데, 가온 가운데. 상범이 올 때까지 오른쪽. 가온아, 상범이 올 때까지 오른쪽 봐. 그래.
그렇지, 논스톱 그렇게 나가는 거야,
가온이 사이드, 상범이 가운데 당기고. 가온이 나가면서 치고 가도 돼. 치고 가도 돼. 치고 가. 쭉쭉 가. 네가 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 나이스 수비.
가온, 가온아, 지우 잘 빠졌지?
제이야.
줘도 되고 안으로 치고 가서 드리블 해봐도 돼.
그 햇빛 잡고
지용 준비하고 있어. 자를 준비. 지용 몸.
아야, 우리들 싸고. 시작.
가온아, 아무 생각 없이 올라가면 안 돼. 지금 볼 또 상범이 쪽으로 당겨줘야지. 뺏길 수도 있잖아. 항상
또 일로 와서 처음에 처음에 했던 드리블 먼저 하고 있어.
반대 크로스 나와야 돼. 마무리.
처음에 했던 거 드리블.
가온이 따라가. 가온이 따라가. 물러가면 안 돼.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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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둘, 둘 같이 일로 다 와서 전부 다 일로 와서.
야단 더 내려. 좋아, 가온. 한 번 더, 가온. 좋아. 유빈아, 지금 여기 우리 숫자가 더 유리하잖아.
드리블해서 턴 주고
길게 차줘야지 빨리.
드리블 갔다 오기.
리바운드 하려고 해야 돼. 좋아, 지금 한 번 더 가. 가온 볼 쪽으로 당겨주고 상범이 커버 들어가줘야지. 준석이 더 내려. 좋아. 가온아, 항상 그렇게 상범이 쪽이 볼이 있으면은 커버 들어가줘야 우리 위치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거야.
화이팅! 아유, 화이팅! 어이, 너네 화이팅 안 해.
은석아, 무조건 올라가면 안 돼.
화이팅 아니야.
수비할 때는 여기 사람을 봐줘야 돼. 가온아, 또 빨리 당겨줘야지 상범이 쪽으로. 은석이 반대 멘트 보고.
분위기 올려, 올려, 화이팅.
가온 볼에 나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까 말한 거 뭐였어? 아까 말한 거 뭐였어? 우빈 괜찮아. 가온아, 빨리 가야지. 뺏겼잖아.
라라레오 트랄랄라. 라라레오 트랄랄라. 아니, 뭐.